안녕하세요. 법무법인대한중앙 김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대표님, 신태일이라고 아십니까?
예. 아예 알죠.
참 어느 방면으로는 참 대단한 분이기도 한데요.
예.
네, 지금 이분이 방송 때문에 구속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미성년자.
구속 수사를 받고 있는 거죠.
이제 현재는 아직 수사 중입니다.
네, 지금 요즘에 이슈가 된 게 그 신태일 방송에서 후원금을 보낸 일명 별풍선이라고 하죠.
예. 예, 예.
그 사람들도 검찰에 송치가 되었다.
예.
처음에는 280명이 입건을 했다가 범행과 연관된 인원만을 추려가지고 송치를 했다.
예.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예.
일단 여기서 궁금한 게 송치라는 게 뭐죠?
자, 280명을 입건을 한 거는 입건의 주체가 경찰입니다.
네. 네.
신태일이 미성년자를 꼬셔서 성적인 방송을 만든 것을 성착취물 제작죄로 보는데, 신태일이 주범이라면 신태일을 도와준 공범이 있는데 별풍을 쏜 사람들을 다 공범으로 처음에 경찰이 본 거예요. 그래서 별풍을 쏜 사람들을 280명을 추려낸 겁니다. 그래서 280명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결과 경찰이 수사를 해서 유죄라고 인정이 되면은 사건을 검찰로 넘기게 됩니다.
네네.
그걸 이제 송치라고 하는데 280명을 수사를 해서 그 중에 160명은 유죄라고 경찰이 판단해서 검찰로 재판에 넘겨달라.
아,
저 사람들은 미성년자 성착취물 제작죄의 공범이다. 방조범이다.
상당히 볼만하다. 유죄로 볼만하다.
넘긴 거죠. 유죄로 볼만하다. 그래서 160명이나 유죄 취지로 검찰로 사건이 넘어간 겁니다.
아하.
이제 120명은 살아난 거지만 160명은 이제 검사가 기소를 하게 되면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진 거죠.
네. 아, 보니까 1,000원에서부터 최대 320만 원까지 후원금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예.
그럼 뭐 금액에 따라서 처벌 수위가 달라지나요?
아무래도 많이 보낸 쪽이 방조, 공범으로서 기여한 정도가 크다고 보기 때문에 처벌 수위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 이 신태일 방송을 보는 사람 중에 미성년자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280명을 처음에 입건을 했는데 미성년자들까지는 송치되지 않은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 미성년자는 성착취물 공범에 해당이 안 되는 건가요?
아니죠. 미성년자라 할지라도 성착취물 제작죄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우리 판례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나 이번에 후원금을 쏜 거는 그 공범으로 기여한 정도가 비교적 가볍고 이런 후원금만으로 성착취물 제작죄로 송치된 케이스가 첫 케이스예요. 그래서 미성년자들은 이번에 한해서 봐준 것으로 보이고 향후 미성년자들도 성착취물 제작 방송 영상 등에 별풍을 쏘면은 이번과 다르게 송치되거나 유죄 판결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이게 참 의미 있는 기사고 사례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좀 저질스러운 방송이 조금 좀 더 근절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사를 보니까 이건희가 신태일 씨 본명인가요?
그런 걸로 보입니다. 예.
아, 기사 제목이 상당히 웃깁니다. 노에미 크루.
예.
이건 이제 신태일 그 집단이 노에미 크루입니다.
아, 그 크루 이름이 노에미 크루.
신태일과 예, 그렇죠. 예, 예.
아, 참 이걸 보고 애들이 뭘 보고 배울지 참 걱정이 되는데요.
<laughs>
네. 이게 지금 성착취물 제가 상당히 좀 이슈가 되는 게 옛날에 그 박사방이나 N번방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처벌이 수위가 높아지고 이목을 끌고 있는 사건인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성착취물 제작이라는 것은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야한 영상을 찍도록 꼬셔서 미성년자가 스스로 야한 영상을 찍어도 이것을 범죄로 처벌하는 규정이 바로 성착취물 제작죄입니다. 당시 신태일 방송에 나왔던 미성년자는 트랜스젠더였던 미성년자였습니다.
아, 미성년자였는데 트랜스젠더였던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신태일이 미성년자한테 게임 같은 걸 시키고 야한 벌칙을 수행하니까 사실은 그 미성년자가 어떤 강요가 아니라 스스로 적극적으로 영상 제작에 참여를 했어요.
아, 네.
그래도 성착취물 제작죄는 성립합니다.
아, 그렇죠. 이렇게 미성년자는 그래도 아직 이 판단에, 네, 옆에서 가스라이팅을 하면은 얼마든지 그런 쪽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성적인 판단이 미숙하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아까 그 신태일 씨가 속해 있다던 크루, 참 이름을 담기도 참 애매한데요.
예.
노에미 크루는 그 크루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노에미 크루는 진즉에 이런 단순 후원자보다 더 강력한 공범으로 수사 대상이 되고 신태일 씨와 함께 송치가 된 거죠. 그러니까 신태일 씨는 주범, 노에미 크루는 주범에 기여한 정도가 매우 큰 공범으로 당연히 성착취물 제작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케이스였고, 여기에 별풍을 쏜 단순 후원자들까지도 과연 성착취물 제작의 공범으로 볼 수 있느냐가 이번 사건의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아, 네. 아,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판단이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아마 후원금을 쏜 사람들 중에서도 고액의 후원금을 쏜 사람들은 유죄가 나올 것이고, 그렇죠.
악질적인 거 시켰을 거 아니에요.
후원금의 정도가 약한 정도는 재판까지 안 가고 기소유예 정도로 검사가 봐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성착취물에 대한 기소유예면은 상당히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같은 기소유예라고 하더라도 죄명이 안 좋고 기소유예라는 건 어쨌든 범죄 성립하나 검사가 봐줬다라는 의미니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플랫폼에서 방송을 했는지 잘 모르겠으나, 네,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잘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 앞으로 신태일 씨는 아마 징역형 실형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그 뒤에도 방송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플랫폼도 그럼 방조죄가 아닐까요?
그런 문제도 있어요. 이런 영상을 올릴 수 있게 해준 플랫폼 또 방조죄가 성립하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래서 성착취물 제작의 경우에는 점점 이 방조의 범위를 넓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핵심 쟁점 중 하나가 후원금을 쏘지 않고 단순 시청만 한 사람들도 시청을 함으로써 이 방송을 신태일이 신나서 하기 때문에 시청자가 많은 자체가 후원 아니냐, 단순 시청도 후원 아니냐라는 것도 쟁점이 됐고, 법리적으로는 후원금을 쏜 행위가 방조 행위라면은 단순 시청도 방조로 볼 여지는 있긴 합니다.
아, 그렇죠. 불법 촬영물 같은 경우에는 돌려보면은 본 사람들도 다 처벌받는 거 아닌가요?
그 불법 촬영물 같은 경우에도 돌려본 것만으로 처벌받는 건 아니지만 촬영물을 배포하거나 그러면 처벌이 될 수 있고, 역시 그것도 불법 촬영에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성착취물 제작 역시 단순 시청도 법리적으로는 후원금을 쏜 사람과 마찬가지로 공범 성립을 인정하는 게 가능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네. 근데 이게 워낙 심각한 사안이었기 때문에 구속수사로 진행이 된 건가요?
그렇죠. 워낙 심각한 사안이죠. 신태일 씨가 이런 불법 성착취물 제작 영상을 제작하고 널리 퍼뜨리는 데 있어서 어떤 음지에서 성착취물을 제작하는 사람들보다 영향력이 크고, 이런 거를 그대로 두게 되면은 성착취물 제작 행위가 점점 더 만연할 거라고 생각했던 수사기관과 사법기관의 판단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대표 변호사님 모시고 신태일 사건 관련해서 한번 말씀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좀 이런 더러운 방송은 <laughs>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